자, 오늘은 싱싱한 야채와 이렇게 만가닥버섯, 또 이거 만가닥버섯의 색깔이 두 가지예요, 오늘.
소고기나배 and 청경채 and 쑥갓을 이용했습니다. 만가닥버섯과 함께 육수 부은 냠냠.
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넣고 소고기 나베를 해보겠습니다. 소고기와 청경채, 쑥갓으로 해봅니다. 자, 1kg 되는 소고기입니다. 소고기 나베 할 거예요. 썰어 볼게요. 자, 청경채와 쑥갓으로 만든 소고기 나베입니다. 소고기 나베. 자, 맛있는 소고기 나베. 자, 육수 넣었어요. 자, 오늘은 싱싱한 야채와 이렇게 만가닥버섯, 또 이거 만가닥버섯의 색깔이 두 가지예요, 오늘.
소고기나배 and 청경채 and 쑥갓을 이용했습니다. 만가닥버섯과 함께 육수 부은 냠냠.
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넣고 소고기 나베를 해보겠습니다. 소고기와 청경채, 쑥갓으로 해봅니다. 자, 1kg 되는 소고기입니다. 소고기 나베 할 거예요. 썰어 볼게요. 자, 청경채와 쑥갓으로 만든 소고기 나베입니다. 소고기 나베. 자, 맛있는 소고기 나베. 자, 육수 넣었어요.